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우리 인생을 새롭게 살아보겠다 하고 전환을 할 때 사람들은 두 가지 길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. 야, 더 이상은 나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이 몸을 아예 바꿔서 새로 출발해야 되겠다 하고 선택할 때도 있고, 이 몸은 그대로 두고 오늘부터 새 마음으로 새 사람으로 출발을 해보겠다 하고 거듭 태어나서 출발하는 삶이 있습니다. 매일 우리는 새날이고 새 몸이고 새 사람이라 해도 그 몸을 갖고 있으니까 실감이 안 날 때도 있습니다. 그런데 아침이 영혼이 들어와서 출발한다 하는 걸 아는 사람은 야, 매일 새로 태어나는 게 맞구나 하고 출발할 겁니다. 자, 새로 거듭났다, 새로 태어났다 이랬을 때 우리는 처음 세상에 나온 사람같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고 하얀 백지에서 여러분 출발하신다면 무엇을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? 자, 여러분이 지금 몇십 년 살아온 걸 다 싹 없애고 나는 지구에 지금 처음으로 왔다. 그러면 이제는 정말 잘 살 수 있겠다. 뭘 어떻게 하길래 잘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드십니까? 여러분 자녀가 태어났다. 그러면 나는 우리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싶을까요? 자, 순서가 여러분들이 몇 가지가 있을 거예요. 제일 먼저 내가 다시 태어나면 자기 자신의 제품 사용 설명도, 제품 사명도는 제일 먼저 알아야 되겠다. 혹은 일러줘야 되겠다. 이 마음이 생겼을 겁니다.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, 자신이 누구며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, 이 영혼육 삼중구조로 되어 있다. 이걸 딱 알고 사용하면서 살아가는 사람하고 모르고 살아온 내 인생을 돌아보면 정말 너무나 다르죠. 그러니까 제일 먼저 야, 사명도는 알고 살아야 되겠다. 근데 여러분 이제 덕분스쿨 만나서 사명도를 알았지 않습니까? 그럼 두 번째 뭘 내가 알아야 되겠으며 또 내 자녀에게 뭘 가르쳐주고 싶습니까? 그럴 때 이 세상에 사니까 이 세상은 알고 살아야 된다. 이걸 안내해 주고 싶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면 세 번째, 여러분, 자, 자신이 누구고 또 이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았다. 그럼 이 두 개를 아는 나는 지구에 이 몸을 가지고 왜 왔을까?
지구에 온 이유가 뭐고 지구에 온 목적은 뭔가, 이걸 알고 살면 너무 멋있게 살지 않을까요? 자, 세 번째, 지구에 온 이유와 목적을 알고 살도록 해주고 싶다. 자, 그러면 그 목적을 다 알았으면 오늘 하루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고 계획을 짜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? 그럴 때 여러분, 내가 지구에 있는 동안 무엇이 되고 싶고 왜 되고 싶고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지, 또 그것이 되어서는 무엇을 하고 싶고 왜 하고 싶으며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? 그것이 되고 그것을 해서 나는 무엇을 가지고 싶으며 왜 갖고 싶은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는지 이걸 알고 살도록 하고 싶지 않습니까? 태어난 자녀에게도 이렇게 안내하고 싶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제 사는 것은 지금 내 앞에 딱 닥쳐진 이 하루라는 거죠. 이 하루는 숨 쉴 수 있음에 감격하고 고마워하면서 나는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면서 보답할 걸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얼마나 멋진 삶을 살 수 있을까? 나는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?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? 이런 질문을 통해서도 여러분이 차근차근 내가 알아야 될 걸 챙기게 되게 이제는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알았으니까 하루가 어때요? 감격으로 시작하고 여러분 때 감동으로 함께하는 분들과 감탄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요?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걸 다 알았으니까요. 자신도 알고 세상도 알고 그리고 이 지구에 이 몸을 가지고 온 이유도 알고 내가 뭘 되고 싶고 하고 싶고 갖고 싶을 때도 다 알았어. 그리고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도 이제는 알았어요. 그럼 남은 게 뭐예요? 오로지 내 인연을 소중히 하고 오로지 내가 그 할 수 있음에 고마워하고 또 오로지 해준 것에 고마우면서 사는 삶으로 살아가지 않을까요? 이렇게 사는 삶이 모든 지구인들이 되는 날이 다 함께 잘 사는 세상, 지상 극락이 아닐까요? 그때 삶은 늘 무심해서 살아가는 삶이 되지 않을까요? 이제 오늘 다시 거듭났다, 부활했다 하고 한번 살아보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